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십칠 절 내가 나의 정한 날에, 아직은 이 날이 안 왔습니다. 지금 현재는, 현재는 인간의 날입니다. 고린도서 사 장에 지금 인간의 날이거든요. 인간이 지금 판치는 날이라고요. 그래서 악한 자가 막 잘 돼가고 의인이 막 짓밟히고 막 이런 일이 막 벌어지잖아요. 아직은 하나님의 정한 날이 아직 안 왔습니다. 안 왔어요. 나의 정한 날이 무슨 말일까요? 예수님은 정한 기약대로 초림하셨습니다. 그리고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정한 기약이 되면 오십니다. 그래서 여기 나의 정한 날은 더 자세하게 보면은 공중재림, 지상재림 가리키는 거잖아요. 공중재림, 지상재림을 묶어서 나의 정한 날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나의 정한 날에, 이게 무슨 말입니까? 주님이 지금 여기에 오시는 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이 오실 때 그 말입니다. 주님이 오셔서 모든 것을 다 정리정돈하실 때 그 말인 거예요. 아직은 지금 하나님이 완전히 개입한 상태가 아닙니다. 주님이 딱 재림하시면은 모든 정리정돈이 딱 끝나버리는 거예요. 내가 나의 정한 날에 그들로 나의 특별한 소유를 삼을 것이다. 그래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 구원을 받은 사람은 특별한 보석이 되고 특별한 축복 속에 들어가고, 그리고 구원받지 아니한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사 장 삼 절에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은 나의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발바닥 밑에 재가 지금 우리 머리 위에서 막 이렇게 우리를 막 밟고 있는데요. 이게 재예요, 재. 조금 시간 지나가면 이게 딱 밑으로 바뀌어지는 겁니다. 자, 천국과 지옥 차이입니다. 영원한 운명이 완전히 차이 나는데 영원한 기쁨과 영원한 고통들로 딱 갈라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정한 날에 구원받은 사람은 아주 특별한 소유가 되고 주님이 특별히 아끼시는, 아끼시게 되는데, 그러면 주님이 오시는 그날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특별한 소유가 되지 않고 주님이 딱 오실 때 도적같이 오신다 그랬죠. 도적이 뭘 가져갑니까? 걸레 가져가요? 뭘 가져가요? 보석 다 가져가잖아요. 그래서 주님이 오시면요, 나의 특별한 보석이기 때문에 주님이 보석을 딱 챙겨가지고 딱 가신다고요. 그럼 어떻게 되느냐? 남은 사람은 찌꺼기이기 때문에 환난 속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칠 년 환란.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사 장 일 절이 칠 년 환란입니다. 한번 보시게요. 사 장 일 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극렬한 풀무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초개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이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은혜 시대 때 구원받은 사람은 들림받아 주님 앞에 가지만은 들림받지 못한 사람은 남아서 칠 년 혼란 속에 들어가잖아요. 칠 년 속에 들어갈 때 이건 아주 극렬한 풀무불 같은 날이 이르는데 불신자들은 다 초개와 같은 마른 풀과 같을 것이다. 그 이르는 날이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노아 홍수 때 일 년 홍수 기간 안에 방주 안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은 한 명도 심판 못 피했잖아요. 이제 칠 년 혼란 속에 들어가면은 하나님께서 불로 지구를 심판하실 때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않는다. 보통 불이 지나가면 뿌리는 남는데요. 뿌리까지 아주 철저하게 심판할 걸 말씀하는 겁니다. 성경 스바냐서 일 장 보겠습니다. 그 앞에 스바냐 일 장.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이렇게 심판하신다고 하신 겁니다. 스바냐 일 장 이 절 천삼백육 페이지입니다. 일 장 이 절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지면에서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지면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면서 이제 멸절 대상을 보면은 여기 오 절부터 봅시다. 지붕, 무릇 지붕에서 하늘의 일월 성신에게 경배하는 자와, 완전 우상 숭배하는 사람입니다. 우상 숭배하는 사람과 경배하며 여호와께 맹세하면서 말감을 가리켜 맹세하는 자와 하나님도 섬기고 동시에 우상도 섬기는 양다리 걸치는 사람도 심판하시고, 여호와를 배반하고 쫓지 아니한 자와, 그러니까 아예 하나님 믿다가 하나님을 완전히 배반하고 쫓지 아니한 사람들, 그 다음에 여호와를 찾지도 아니하며 구하지도 아니한 자, 신앙에 대해서 전혀 관심 없는 사람들, 그런 사람을 멸절할 것이다. 그러면서 십이 절, 그때 내가 등불로 예루살렘에 두루 찾아 무릇 찌기같이 가라앉아서 심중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자를 벌하리니. 예수, 예루살렘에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하나님 믿는 사람 중에 찌꺼기같이 딱 가라앉아서 겉으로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속으로는 찌꺼기같이 딱 가라앉아서 여호와는 계신 것이 아니다. 복도 화도 안 내린다. 그리고 형식적인 교인들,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처럼 보이는데 속은 아닌 사람, 그런 사람도 멸망시킬 것이다. 그러니까 심판이 아주 철저할 걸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잖아요. 말라기 다시 보시겠습니다. 사 장 이 절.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예수님이 초림하실 때 해로 오셨습니다. 재림하실 때도 의로운 해로 떠오르시는데, 해로 오시는데, 예수님이 해로 오시기 전에 샛별이 먼저 뜨고 해가 뜨잖아요. 베드로서 일 장에 샛별이 재림 예언이라고 했는데요. 이러이러한 일이 되는 걸 보거든 징조를 보여주시고 주님이 오시는 거예요. 자, 주님이 이제 재림하시면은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할 것이다. 구원 받을 때도 우리 영혼에 복음빛이 들어왔습니다. 치료하는 광선이 탁 들어와서 죄짐이 딱 벗겨질 때 우리 마음이 얼마나 기뻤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에 말한 대로 유쾌하게 되는 날이 이를 것이다. 구원받을 때 유쾌하게 됐잖아요. 죄짐 벗으니까 얼마나 좋았어요. 구원받을 때 영혼이 치료가 딱 된 겁니다. 우리 영혼에 햇빛이 비친 거예요. 그리고 생활 속에서도 주님 우리를 치료해 주는 일이 있습니다. 내가 너무나도 큰 곤란 당하실, 당할 때 주님의 위로가 또 있잖아요. 그러니까 봉사 같은 걸 하고 나면 힘든 것도 있지만 또 주님 위로도 따라다닙니다. 그리고 삶 속에서도 치료의 빛이 있는데 주님이 재림하시면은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그러니까 완전 치료가 되는 겁니다. 완전 치료. 그래서 우리의 몸도 주님처럼 완전히 바뀌고 아주 차원 다른 그런 몸을 정말 입게 되는 것이 맞잖아요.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우리가 부활의 몸을 입고 영원한 영생의 속에 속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 같이 뛰리라. 이 지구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이것이 송아지가 외양간에 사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다 갑자기 외양간 벗어나서 들판으로 탁 나가는 것처럼, 외양간에서 나가서 뛰는 것처럼. 근데 못 뛰는 게 있는 게 뭔지 아시죠? 새끼 때도 못 뛰는 게 하나 있어요. 코끼리. 너무 무거워서 못 뛴다고. 다른 짐승 다 뛸 줄 알거든요. 뛸 줄 아는데 송아지는 가벼우니까 잘 뛴다고요. 실제로 잘 뜁니다. 근데 코끼리 새끼는 못 뛰어. 태어날 때부터 무게가 무거워서 못 뛴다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 송아지 같이 뛰리라. 우리가 지상에 살고 있다가 주님 오시는 그날 갑자기 천국에 들어가는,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영원한 새하늘 새 땅 속에 들어가는 순간에 상상도 못하는 세계 속에 들어가기 때문에 천국을 보게 될 때 너무너무 기뻐서 외양간에 나온 송아지같이 펄쩍펄쩍 뛸 것이다. 천국에 들어가서 펄쩍펄쩍 뛰는 것이 맞는 겁니다. 왜? 눈물이 없는 세계, 죽음이 없는 세계, 질병이 없는 세계, 모든 것이 완벽한 사랑으로 충만한, 즐거움으로 충만한 그 세계 속에 들어갔을 때 너무너무 기뻐서 뛸 것이다. 이 말이 맞잖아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지 않으니라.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것을 준비해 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님이 정하신 날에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서 놀랄 뿐 아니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무슨 유익이 있느냐, 하나님 섬기는 것이 얼마나 큰 유익이 있었는지를 진짜 보게 될 것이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인생의 본분이었고 제일 중요한 일이었다는 걸 보게 될 겁니다. 왜? 영원한 상급을 보게 되거든요. 우리가 지구상의 한 일을 정말 다 가지고 올라간다는 걸 알게 된다니까요. 요한계시록 십사 장입니다. 십사 장 십삼 절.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가로되 기록하라. 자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가라사대 그러하다. 저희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저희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자, 주 안에 살다가 주 안에 죽는 사람은 이제 천국 들어가면 영원히 안식하고 쉬는데 이는 저희의 행한 일이 저희를 따라간다. 그리고 지구상에서 한 일이 봉사가 저 위에 다 따라가는데 우리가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수고한 모든 것들이 저 위에 다 따라가요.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같이 수고했을 때 이 구원받은 사람들이 저 위에 가서 다 만나게 되는데, 그죠? 한 사람 영혼 건진 것이 얼마나 큰지를, 그게 얼마나 큰 유익인지를 알게 될 텐데 지구보다 훨씬 큰 거예요. 우리가 지금 실감 안 나잖아요. 한 사람 구원받았대. 이게 얼마나 큰지 아무도 아는 사람이 없어요. 이게 얼마나 큰지를 모른다니까요. 그렇죠? 우리가 주방 봉사를 할 때 봉사가 얼마나 큰 일인지 누가 하냐고요. 모르죠. 왜? 그게 얼만큼 큰 상과 영광으로 연결될지를 모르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얼만큼 유익이 되느냐, 그 가치 계산을 왜 못하냐면은 하나님이 얼마나 엄청난 분인지가 계산이 안 되니까 계산이 안 되는 거예요. 성경 왕의 풍부함을 따라 상 줬다는 말이 에스더서에 있는데 그 왕이 엄청난 정도에 따라서 포상이 다르잖아요. 그죠? 조그마한 그 구멍가게 하는 사람하고 대기업을 경영하는 사람하고 손 크기가 다릅니다. 그죠? 왕하고 황제하고 다르잖아요. 만왕의 왕이 되시고 만주의 되신 주 되신 주님께서 그 상상도 못하게 크신 분인데, 아니 나라도 하나님 볼 때는 요거 요거 요게 먼지만큼 못한 건 작은 작은데 주님을 섬기고 봉사했는데 주님이 주시는 것이 나라 하는 주는 그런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 섬기는 것이 얼마나 유익한 것인지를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일 현명한 인생은 하나님을 섬기다가 잠드는 거예요. 성경 사도행전 십삼 장 보겠습니다. 십삼 장 삼십육 절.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좇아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으되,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좇아 섬기다가 잠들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말입니까? 그는 하나님을 섬기다가 죽었다. 또 지상에서, 지상에서 뭐 하다 왔냐? 난 돈 섬기다가 왔습니다. 쾌락 섬기다가 왔습니다. 뭐 하다 왔냐? 예, 저는 주님을 섬기다가 왔습니다. 주님 섬기는 것이 가장 영광스러운 거예요. 자, 섬김의 방법은 누가복음 이 장에 기도로 섬기더니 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끊임없이 시간 날 때마다 열심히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할머니들, 은장의 어르신들 있지 않습니까? 할머니, 할아버지들. 그 시간 날 때마다 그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 기도도 이게 섬김의 방법에 속하는 거예요. 누가복음 팔 장에는 소유로 섬기더니 열심히 벌어서 열심히 헌금해서 복음 전도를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하는 것이 그게 성, 성, 성도 섬기는 거예요. 섬김의 방법인 겁니다. 우리가 섬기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은 봉사가 바로 섬기는 거예요. 우리가 직분을 가지고 섬기는 것이 섬김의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되는 겁니다. 히브리서 육 장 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 절. 하나님이 불의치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이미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도 섬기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미 성도를 섬긴 것도 안 잊어먹으시고 이제도 섬기는 걸 잊어버리지 아니하셨느니라. 골로새서 사 장 십칠 절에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아킵보에게 말했잖아요. 아킵보가 가정교회인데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삼가 이루라고 하라. 주 안에서 받은 직분을 잘 수행하는 이것이 뭡니까? 그게 주님 섬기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말했습니다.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그 섬기겠노라 하는 그 똑같은 단어가 창세기 이 장의 경작입니다. 땅을 경작할 사람이 없으므로 그 경작이 섬긴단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 안 보이잖아요. 어떻게 섬기냐고. 어떻게 섬기냐 하면은 땅에 주어진 일을 성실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골로새 사 장, 삼 장에 보면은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마라. 이는 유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앎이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그래서 아내로서 도리를 열심히 하는 것이 그게 섬기는 거예요. 남편 도리를 다 하는 것이 그게 하나님 섬기는 거라고. 자식은 부모를 잘 공경하는 게 섬기는 거예요. 그렇죠? 부모는 자녀를 잘 키우는 것이 주님을 섬기는 겁니다. 직장 생활도 충실히 하는 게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지 마라. 이는 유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알리니, 알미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 섬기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 안 보이는 어떻게 섬기느냐? 성도 섬기는 게 주님 섬기는 거예요. 가정의 남편 섬기는 게 주님 섬기는 게 되는 거라고요. 우리가 복음 전도를 위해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도 다 주님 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섬기다가 주님 앞에 서는 거예요.